칠만 구천삼백 원.
안녕하세요 여러분, 심프팀의 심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심프팀의 조수 유라입니다. 오늘은 콩돌이 프로덕션의 콩작실을 습격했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인 콩돌이 프로덕션을 소개합니다.
와!
와! 안녕하세요. 콩돌이 프로덕션의 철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콩돌이 프로덕션의 박휘입니다.
심프팀과 콩돌이 프로덕션의 콜라보!
자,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콩돌이 프로덕션은 이런 재밌는 것들을 만들어 왔는데요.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그래서 콩돌이 프로덕션이란 무엇인가요?
네, 저희는 공학 메이킹 유튜버인데요.
저희는 움직이는 로봇들이나 영화에 나오는 소품들을 실제로 만들고 그걸 만드는 과정을 유튜브에서 연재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활동하시면서 만드신 작품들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먼저 요거는 닉시 시계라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안에 밝게 빛이 나고 있죠. 여기 있는 것들이 다 하나하나 진공관이에요. 진공관 램프인데 여기에 한 백칠십 볼트 정도의 높은 전압을 걸어주면 얘가 전구처럼 밝게 빛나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가 만든 귀요미 부끄부끄 박스고요. 이 위에 초음파 센서가 들어있어서 손을 가져다 대면 이렇게 박스가 닫혀요. 그리고 눈치를 보다가 제가 멀어지면 다시 뿅 하고 여는 거죠. 아무리 안에 넣으려고 해도 손을 넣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닫혀버려서. 그래서 부끄부끄 부끄부끄 박스입니다. 여기 있는 거는 이제 한때 비트코인이 완전 떴었죠.
가자!
그때 가자 이러면서 만든 이제 비트코인 가격을 알려주는 비트박스라는 에이아이 스피커예요. 라즈베리파이 제로라는 어, 초소형 컴퓨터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인터넷에 연결돼서 실시간으로 코인 가격을 받아와요.
구백팔십만 원.
이 친구는 이름이 없어요. 애, 그냥 저희는 애기 포탑이라 부르는데, 이거는 이제 작년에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만든 꼬마 포탑이고요. 실제로 안에 다트를 넣어서 발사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고개도 돌릴 수 있고 윙.
오.
그리고 발사를 할 때는 실린더를 돌리면서, 이 친구 왜 이렇게 천천히 도니? 가끔씩 이래요. <laughs> 돌면서 한 발씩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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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이렇게 발사를 할 수 있어요. 우선 이 발사 장치는 이제 가스를 꽂아서 작동을 하고요. 여기 보면 씨오투를 넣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거는 아두이노를 이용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뒤에 보면 이제 이 회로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아두이노랑 이제 모터를 제어하기 위한 모터 드라이버, 그리고 어, 각각의 서보 모터로 연결되는 핀들, 그리고 뭐 상태 표시를 해주는 엘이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스톰트루퍼 헬멧은 미세먼지를 막아주는 공기청정기 헬멧입니다.
최근에 저희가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숨을 쉴 수가 없어서, 그렇다고 또 마스크를 끼는 건 귀찮아서 이 헬멧을 공기청정기 기능을 넣어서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을 했어요. 이 쿨러가 여기에 이제 달려있는 게 헤파 필터라는 건데요. 실제 공기청정기에 들어가는 필터인데, 어, 미세먼지를 거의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정도 차단할 수 있는, 초미세먼지까지 차단할 수 있는 그런 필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안에 보면 에이치유디라고 해서 이제 눈 앞에 디스플레이를 달아서, 어, 미세먼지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러면 미세먼지도 차단해주고, 그리고 지금 미세먼지 농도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헬멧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저희의 걸작인데요. 다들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스위치가 너무 멀리 있어서 손을 딱 뻗었는데 불 끄기가 너무 귀찮았던 경우 한 번씩은 있으셨죠. 그래서 저희가 불을 대신 꺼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박수 소리로 불을 꺼주는 스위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불이 꺼집니다. 한 번 더 하면 켜지고요.
주로 다루시는 제작 분야는 어떤 분야인가요?
아, 네. 저희는 주로 게임이나 영화 등에 나오는 좀 탐나는 아이템을 만들거나, 예를 들어서 이 포탑 같은 경우는 다리는 이제 오버워치라는 게임에 나오는 토르비욘 포탑을 참고했고요.
네.
이건 이제 스톰트루퍼, 유명한 영화 스타워즈에 나오는 스톰트루퍼의 헬멧을 모델로 만들었습니다. 혹은 아니면 이제 사람들이 메이킹에서 가장 좋아하는 요소가 뭔지 생각을 해봤을 때 저희가 내린 결론은 빛이 나거나 소리가 나거나 움직이거나였어요. 그래서 빛이 나거나 소리가 나거나 움직이는 로봇 등을 만듭니다. 예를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친구는 이제 손을 대면은 딱 뚜껑이 닫히는 그런 로봇이고, 이 친구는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시간을 알려주는 닉시 시계. 네, 주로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화려한. 활동하시면서 가장 힘들게 만든 작품이 있으신가요?
어, 이거는 되게 질문이 어려운데요. 사실 반대로 말하자면 쉽게 만들어 본 작품이 하나도 없었어요. 저희가 항상 새로운 걸, 대부분의 메이커들이 그렇지만 항상 새로운 걸 만들다 보니까 매번 새로운 문제점이 생기는 거예요. 뭐 이 친구의 경우에는 뭐 초음파 센서가 마음대로 안 움직인다던가, 뭐 이 친구의 경우에는 만들고 나니까 안에 공간이 부족해서 이걸 어떻게 컴팩트하게 만들어야 하나, 뭐 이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매편 진짜 철이와 함께 멱살을 잡고 싸워가면서 <laughs> 머리, 아마 여기서 머리가 꽤 많이 뜯겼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제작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하나 어려, 가장 어려웠던 걸 뽑자면 저는 음, 이 이 거대한 스톰트루퍼 헬멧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 친구가 정말 계획에서 많이 delay가 됐거든요. 사포, 이게 쓰리디 프린터도 생각대로 안 됐고 또 표면도 너무 굴곡져서 퍼티질에 사포질에 도색까지 하고 그걸 하고 나서 이제 회로가 시작되다 보니까 아마 이 친구가 제일 어렵지 않았나 싶네요.
맞아요. 음.
저희 심프팀을 알게 되신 계기는 무엇일까요?
아, 딱 또 처음 그때 생각난다. 아마도 처음 알게 된 거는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해야겠다고 마음먹었을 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열심히 찾아봤어요. 유튜브에 우리 같은 채널들이 있나? 찾았는데 뭐 공학, 메이킹 이렇게 쳤었나? 아마 그랬는데 디아이와이 이렇게 쳤을 때 바로 심프팀이 딱 뜨는 거예요. 너무 그 심프님 얼굴이 대문짝만하게 딱 압도적으로 나와 있어서 딱 바로 이제 들어가 봤어요. 그래서 봤는데 되게 <laughs> 네, 아주 인상적이었죠.
인상적이었지.
자, 가시죠.
그렇죠. 가시죠! 왜? <laughs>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 만난 거는 아마도 실제로 만난 거는 맞아, 메이커 페어 때였던 것 같아요.
메이커 페어.
네, 메이커 페어 때 그때 심프님이 막 광선검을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맞아요.
저도 같이 있었어요.
유라님도 같이 옆에 딱 계셔서 그래서 바로 알아챘어요. 와, 심프님이다. 대박. 그래가지고 바로 가서 이제 막 이야기도 막 나누고 그러면서 이제 네, 서로 알게 됐죠. 아, 너무 재밌었어요 그때.
<laughs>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살짝 알려줄 수 있나요?
어, 이게 비밀인데 이거.
아, <laughs> 그래도 오셨는데 알려드려야 되지 않아?
<laughs> 음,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렇다면 우리의 일 급 비밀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프로젝트를 예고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고편을 보여. 이거 아무데도 안 보여드리는 건데, 빰빰 빠밤.
근데 이게 뭐예요?
이게 너가 더 잘하잖아. <laughs> 이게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거는 게임, 혹시 게임 오버워치에서 뭔가 자꾸 총을 빵빵빵빵빵빵 쏴대던 로봇이고, 오!
토르비욘.
어, 맞아요.
맞아요. 토르비욘의 포탑입니다. 이게 포탑의 다리인데요. 저희가 쓰리디 프린터로 토르비욘 포탑을 실물 사이즈로 만들고 있어요.
캐드로 직접 다 설계했고 실물 사이즈로 만들면 한 이 정도의 크기에 이 정도 높이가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안에 있는 기능으로는 안에 조그마한 웹캠이 달려 있어요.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사람을 추적해서 자기 직접 쏠 수 있고, 그리고 실제 게임처럼 이렇게 그 반동도 느껴질 정도, 반동도 느껴지게 이렇게 포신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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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하면서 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안에 모터며 제어 장치를 다 넣어서 이제 가로, 세로 해가지고 원하는 이 축으로 움직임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 친구가 너무 작아서 더 큰 버전을 만든다고.
이만한 걸 만들고 있어요.
네, 하시면 되죠. 아, 절대 위험하지는 않아요. 저희 쏠 거는 안에 스펀지 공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맞아도 그냥 아, 뭐야 이러면서 할 수 있고, 이걸 가지고 뭔가 다트 게임 같은 거, 그냥 너 맞추기 이런 거, 뭔가 점수 골대 같은데 맞추기 게임 이런 걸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실물 사이즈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콩돌이 프로덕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때요? 정말 멋진 팀이지 않나요?
네, 콩돌이 프로덕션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것들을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
자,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